성공. 어? 어? 뭐지? 이게 맞는 건가? 카드 일셋 end.
Draw, step, main.
진행.
생각 좀 할게요.
음.
기로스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진행.
디베를 묘지로 보낼게요.
진행.
효과 발동 시.
기르스.
네.
토큰 소환하는 효과.
네.
증식이지 발동시.
우라라 막을게요.
오케이.
토큰 한 마리 나올게요.
토큰 이거 하나 할게.
네. 오르페골 프라임 발동 시.
진행.
생각 좀 할게요.
음. 음.
카논의 묘지로 보낼게요.
카노네.
네.
오케이.
링크 소환할게요. 링크리버 특수 소환 시.
여기서.
네.
잠깐만. 해서 환창용 발동시 있어?
네, 특수 소환하는 거 효과 그거 이외에 또 뭐 있죠?
아, 이거 이게 링크 몬스터 링크 소환됐을 때 소환하고 그 링크 몬스터 수 더하기 일만큼 드로우 한 다음에 한 그 뭐냐 드로우 한 거 빼기 일만큼 이제 다시 덱으로 되돌리는, 되돌리는 거야.
네. 네, 특수 소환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네. 그 이후에 파괴내성 이런 거 있어요? 막 소환하거나.
아, 이게 상대가 그 뭐냐 내 카드를 대상으로 했을 때
네.
자신 필드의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는 상대 마한 몬스터 효과 발동했을 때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을 무효라고 파기할 수 있어.
대상, 대상물이요?
어, 대상.
네, 알겠어요.
자, two draw 받고 하나 덱으로 돌릴게.
투드로요?
하, 그러니까 하나 더하기, 그러니까 하나 더하기 일만큼.
아, 네.
아씨, 개오반데 이거. 원래 이걸로 패트랙 땡겨야 되는데.
더 전개하실 거 있어요?
없습니다.
네. 생각 좀 할게요. 여기서 카논의 효과 발동할게요.
진행.
해서 트로이메어 특수 소환할게요.
진행.
공격력은 이천사백.
음.
링크 소환할게요. 갈라테아 소환할게요.
진행.
갈라테아 소, 효과 발동 시 체인으로 트로이메어 효과 발동 시 원, 투로 할게요.
진행. 아. 진행. 아, 체인? 뭐, 체인은 아니지. 어, 그렇지.
아, 그렇죠. 아, 이거는 그 필드 카드가 없으니까요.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둘 다 처리하면 돼.
일단 네, 일단 이 카드 제외하고 덱에서 묘지로 보내는 거죠.
응.
이거는 그, 그거잖아요. 소환 그 카드 제한 제한. 아, 그냥 스켈레톤 묘지로 보낼게요.
응. 공기를 올리는 대상이 이제
대상은
갈라테아?
링크리보로 올릴게요.
링크리보?
네. 링크리보의 공격력이 몇 올라가는 거죠?
레벨 곱하기 백일 거야, 아마.
삼이니까 네, 삼백 올라갔어요.
어, 삼백.
육백이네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갈라테아 효과로 디베로 덱으로 돌리고
응.
바벨 발동할게요.
바벨. 응.
대상을 파괴했을 때예요? 대상으로 지정했을 때예요?
대상을 지정했을 때.
파괴했을 때 효과는 없는 거죠.
없어.
인피니티 워. 이거 왜 올라가 있지?
어, 내가, 내가 써가지고.
어, 아, 뭐
소환.
딩기루스.
네. 효과 발동. 이거를 그 소재로 하는 효과 발동할게요.
소재로 하는 거? 오케이. 뭐야.
Battle phase. Attack.
어...
삼백 데미지. 아, 예, 이, 아, 이천사백이에요?
이백 아닌가? 이, 이천육백이지. 이백 딜. 응.
아, 잠시만요. 어, calculator 어디 갔었지? 없었구나. 팔 점 팔 차이니까 이백이죠?
응. 이백 딜에 토큰 때릴 거지.
네.
토큰 없어지고.
여기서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메인 투
진행.
링크 소환.
음.
마스카레나 특수 소환할게요.
마스카레나?
네.
음.
소환하고 묘지에 스켈레촌 효과 발동.
진행.
제외하고 갈라테아 특수 소환할게요.
진행. 마스카레나.
카드 두 장을 덮어두고 차례를 넘기겠습니다.
잠깐만 생각 좀 할게요, 여기서.
네.
잠깐 묘지 확인 좀 할게.
네.
트레이너가 있고, 스켈레촌. 스켈레촌이랑 디브랑 제외됐고. 음, end phase에 초융합 발동시.
네. 뭐 발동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코스트 어둠 속성 두 개.
네. 아, 저 초융합이 너무 뼈 아프다.
들어받을게.
네. 어, 퓨전 드래곤이에요?
스토리. 어.
융합 몬스터 아니에요, 얘? 어, 어둠 두 개네요.
아니, 어둠 곱하기 두 개.
아, 베놈 퓨전 드래곤은 또 다 처음 보네.
음.
얘는 아, 올리고 오 이상 대상을 하고, 아, 효과 없고 파괴됐을, 아, 똑같네요.
똑같은 거, 어.
어, 스타브 드래곤이랑 같네요.
그러니까 일러만 다를 걸걸, 이게?
아, 그래요?
어. 음, 진행할게.
네.
일반 소환수.
생각 좀 할게요.
음.
제가 데미지 줬을 때 그거죠.
음.
트로이메어 효과.
아, 오케이.
지정.
음.
묘지로 보낼 카드는 어, 이거, 이거 섞으면 안 되지. 스켈레촌 묘지로 보낼게요.
아, 까다롭게 됐네. 좀.
거기서 스켈레촌 효과 제외하고 딩기루스 뽑을게요.
진행. 오케이.
여기서 효과 발동 시
진행.
패로 올릴 카드는 이 친구 패로 올리겠습니다.
음, 묘지로 보내는 거지?
네, 묘지로 보내는 거예요. 예. 파괴되는 게 아니니까 효과는 발동 안 되고. 네.
아, 골 아프다, 이거 진짜.
망했는데.
나는 오늘, 오늘이 아니라 이틀 동안 듀얼하면서 마스카레나를 뽑았는데 상대 턴에 엑시즈, 아니 링크 한 번을 못 해보네.
그만큼 위협적이니까 어떻게든 막는 거지 그걸.
그건 맞.
아, 이제 어떡하냐, 잠깐만. 일반 소환을 했고 카드 일 세트 end.
Draw phase. 지금부터가 조금 그런데 일 세트예요?
음.
묘지 재생 효과도 없구나. Battle phase. Attack.
천백 딜?
네. 형 육천칠백이에요.
아... 음.
턴 종료할게요.
Draw stand main.
네.
아, 종료.
Draw phase. Prime 발동시.
이게 코스트 지불하고 발동한 거야? 아니면 어떻게 된 거야?
패 및 중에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요.
보내고 발동.
네.
우라라 발동 시.
네. 생각 좀 할게요.
음.
묘지에 오르페골 트론메이어 효과 발동시.
진행.
지정. 오로치트론 묘지로 보낼게요.
그래.
공격력은 팔백 올랐어요.
팔백이 올라가지.
네.
삼천사백.
오로치트론 효과 발동 시
증식이지 발동.
우라라 던질게요.
아,
아, 그래도 해피엔딩으로
하나,
이거는,
끝나는구나 했는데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특수 소환할게요.
오케이.
이게 소울스톤 능력 아니야? 사후세계가 있는 거.
Battle phase.
다 맞을게.
Attack, attack.
야, 안 하던데?
이게
삼천사백에 이천사백오십이니까
<laughs>
아, 맞다, 맞다.
오천팔백오십인가?
일단 이게 팔백 올랐죠?
음.
삼천이백,
삼천사백이지?
삼천사백 빼기 삼천사백.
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
음.
네, 형 팔백오십 나왔어요.
팔백오십.
메인 투 링크 소환할게요. 이게 링크 마크 두 개 소환할 수 있는 게 이 친구밖에 없네. 피닉스 선.
피닉스.
음, 효과 발동. 패를 보는 지정.
음. 발동시.
진행하세요.
펠블랑.
제 효과가 어떻게 돼요? 터져, end phase 터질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end phase엔 터지는데, 근데 터질 때 말고 end phase에 발동할 수 있어.
터질 때 효과가 있어요? 네. 어, 자기 end phase세요?
덱에서, 아, 서로 그냥
어, 네.
어, 자신 상대 end phase에 오백 life 집어라고 발동할 수 있는데, 그 코즈모 카드 세 장을 여기서 보여주고 랜덤으로 섞은 다음에 상대가 한 장을 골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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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패에 넣고 나머지 두 장은 묘지로 보내.
음, 오케이. 일단 성장 효과 발동할게요.
진행.
어, 특수 소환할 카드는 스켈레촌.
스켈레촌,
네. 그리고 링크 할게요. 삼 링크.
유니콘.
근데 나와도 효과를 발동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아, 패가 없구나 지금.
롱기누스가 나올게요.
롱기루스.
네.
어? 여기다 놓고 그지? 어차피, 어차피 그냥 파괴되니까. 음.
태그 되돌린다. 링크 상태 이 카드를, 아, 묘지로 보낼 수 있다구나. 어? 그럼 컨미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로 했으면은 할 수도 있었는데 맞네요.
음.
생각 좀 할게요.
음.
뮤직 스켈레톤 효과 발동할게요.
음.
특수 소환할 카드는 갈라테아 특수 소환할게요. 여기다가 여기다 소환해도 상관없는 거죠. 이거 얘로 간 거는.
상관없지.
네.
엑스트라 덱에서 나오는 게 아니니까.
아, 잠깐, 링크 상태 이 카드는 오, 링크 상태면 이것도 돼요. 상호 링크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야, 그냥 링크 상태.
그럼 이렇게도 되는 거죠.
어.
여기다 소환할게요.
음.
그리고 이게 뭐야? 아, 제외된 거구나.
가망이 없어.
특수 소환 효과 발동 시
하하.
드디어 그냥 꺼내게 만들어.
효과는 뮤즈로 보내는 효과를 할게요.
그때 그 충격. 가망이
뮤즈로 보내는
네,
없어.
거? 아, 이거 잡는데 이러면?
엔드 할게요.
드로만 보고 죽자. <laughs> 지지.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진짜.
어.